안녕하세요. 세모너리입니다. 오늘은 우쿨렐레라는 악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쿨렐레의 유래, 크기와 명칭, 연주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쿨렐레는 하와이 악기라고 알려져 있지만 천팔백칠십구 년경 포르투갈 사람들이 하와이로 이민을 오면서 가지고 온 포르투갈 전통악기 브라기냐에서 유래되었다는 설과 브라질의 전통악기인 카바키뇨에서 유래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어떤 설이 정확한지는 모르지만 우쿨렐레는 십구 세기 이후부터 하와이 음악에 쓰이는 대표적인 악기입니다. 우쿠는 하와이어로 조그만 벼룩을 뜻하고 렐레는 튀어오르다는 것을 뜻합니다. 우쿨렐레를 연주하는 사람의 손 움직임이 작은 벌레가 날아다니듯 가볍고 경쾌하다는 뜻입니다. 우쿨렐레의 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쿨렐레는 소프라노, 콘서트, 테너, 바리톤이 있습니다. 소프라노는 오십삼 센티미터로 가장 작고 바리톤은 칠십삼 센티미터로 가장 큽니다. 가장 작은 소프라노는 기타의 절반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이즈를 선택해야 할까요? 동요 반주나 가벼운 반주를 원하시면 소프라노나 콘서트 사이즈를 추천합니다. 실력이 향상되면 테너나 바리톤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제 우쿨렐레의 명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쿨렐레는 body, neck, hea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Body에는 bridge, saddle, 올린 구멍이 있습니다. Neck에는 포지션 마크와 칸을 구분해주는 선인 fret이 있고 neck과 head의 구분선인 너트가 있습니다. Head에는 줄을 감을 때 사용하는 줄 감개가 있습니다. 우쿨렐레의 연주 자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으로 가볍게 neck을 감싸서 잡고 가슴 쪽으로 붙입니다. 이 자세를 기억해 주세요. 이제 우쿨렐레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쿨렐레는 네 개의 줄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네 번째 줄. 이렇게 왼손으로 아무것도 잡지 않고 줄을 튕겼는데요. 왼손으로 코드를 잡지 않고 연주하는 것을 개방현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줄은 라, 두 번째 줄은 미, 세 번째 줄은 도, 네 번째 줄은 솔입니다. 특히 네 번째 줄은 높은 솔과 낮은 솔이 있는데요. 연주를 안정되게 하려면 낮은 솔로 줄을 교체하시면 됩니다. 이제 줄을 튜닝기나 피아노 음에 맞춰 조율하시면 됩니다. 튜닝하는 방법은 튜닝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